사월 십팔일 복된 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민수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. 은혜와 의무 모두에게 동일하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지켜야 할 사항에 대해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데요. 이것은 출애굽 일 세대의 가나안 입성 불허로 인하여서 좌절할 수밖에 없는 출애굽 이 세대들을 향한 하나님의 격려이자 소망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겠습니다. 그런데 제물의 종류에 따라 그 내용이 달라집니다. 우선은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 때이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. 오늘 본문 삼 절부터 십 절을 통해서 소나 양을 여호와께 드릴 때, 그리고 어린 양이면 순양이면 숫송아지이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분명히 말해주고 있는데요. 그렇다고 이것이 한 번만 드려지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. 숫송아지나 순양이나 어린 순양이나 어린 염소에는 그 마리수마다 본문에서 말한 것처럼, 그러니까 삼 절부터 십 절입니다. 그대로 행해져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. 결국 적당히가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어야 함을 의미하고 있는데요. 하나님께 드리는 것에 대해서 우리의 욕심이 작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. 아까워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하나님의 축복을 온전히 수여받을 수가 없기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항상 우리가 준비하는 수요를 따라 각기 수요에 맞게 정확하게 드려야 된다라는 건데, 우리 욕심이 여러분 사실은 만만치가 않습니다. 그 유혹이 너무 심하다라는 거예요. 나는 이래서 괜찮고 저래서 아직은 아니라고 스스로 규정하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그 대상을 분명히 규정해 주시는데요. 누구든지 본토 소생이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이 법대로 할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십니다. 예외 규정이 없다라는 거예요. 이스라엘 자손이라면 무조건 따라야 합니다. 그 이유는 단 하나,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자의 유일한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감사함으로 온전히 드리는 자가 하나님의 응답을 기쁨으로 누릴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기쁨이 본토 소생들에게만 허락되어진 걸까요? 아닙니다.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모두를 향하고 있지 않습니까? 이 분명한 사실 때문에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나 너희 중에 대대로 있는 자가 누구든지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너희가 하는 대로 그도 그리할 것을 주문하고 계십니다. 그러니까 회중 곧 너희에게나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율례인 것인데요. 하나님의 은혜는 절대 우리를 구별하지 않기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모두에게 그 어느 누구도 제외되지 않으므로 너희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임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.
다른 백성이 아닙니다. 다 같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. 그래서 모두에게 다시금 요구되어지는 것이 하나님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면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여호와께 거제를 드릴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반드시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거제로 타작마당의 거제같이 드려야 하는데요. 절대 단회로 끝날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. 무엇보다 타작마당에서 드리는 이 모습을 통해서 자신의 모든 소유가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인정하는 것이 된다라는 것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. 그렇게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대대의 여호와께 거제로 드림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그 감사함을 놓치지 않는 것이고 우리는 충분히 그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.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속적으로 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여러분, 내 방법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요구하시는 그 방법대로 감사의 그 놀라운 일들을 진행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. 그 이유는 분명해요. 하나님이 순종의 제사보다 낫고요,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음을 선지자 사무엘을 통하여 분명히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? 그러니 오늘도 하나님의 방법대로, 그러니까 하나님 원하시는 그 모습대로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합니다. 하나님 말씀하신 그 방법대로 감사하시어서 하나님의 은혜의 놀라운 능력, 그 주인공으로서 일어서실 수 있는 여러분들의 귀하고 복된 삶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